지금 아무무님이 에스오에스를 요청했습니다. 더블 킬 나왔어요. 지금 역시 강력하죠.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요. 이거 때리지 마. 인간적으로 이건 때리지 마. 그냥 없, 없이 하는 거니까 때리지 마. 이거 죽이지 마요. 어, 이건 죽이지 마요. 어지간해서는 에? 에? 이걸 빼앗았다고? 파란팀 썰리투표 계속 나와. 아, 지금 괴롭다. 지금 누가 무무, 누가 여기 레이스 건드렸어? <laughs> 누가 여기 무무 건드렸어? 아, 이거 사 대 오로, 사 대 오를 이긴다고? 사 대 오를? <laughs> 자, 그래서 리신, 리신. 자, 이거 점화거든요. 그브 점화예요. 그브 점화에 이거 죽었죠? 그렇죠. 이래서 그브가 점화에 들었죠. 뚝배기. 두 번째 뚝배기. 와! 저, 잠깐, 출혈, 출혈, 출혈. 와, 이거. 자, 이거는 이미, 오, 오? 아니, 이걸? 지금 이번엔 blue bottom 라인도 아까처럼 뭐 압살당하고 이러진 않아요. 만만치 않습니다. 클래스가 다 있는 분들입니다. 벌써부터, 벌써부터 낮은 티어 게임이구나 하는 게 딱 느껴져요. 투정을 진짜 가나요, 지금? 이거 top이 없는 거예요? top 없는 거야? 그래서 같이 정글 돌고 있어요. 어. <laughs> 이블린과 마이 같이 정글 돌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보다 지금 나서스는 행복롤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먹을 수 있는 바위게가 존재한다는 사실에 감사해야 돼요.